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을 소개합니다.
심각한 사회 문제로 부각된 장애인 학대. 장애인 학대 신고가 2018년 3,658건에서 2019년 4,376건으로 19.6% 증가했습니다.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은 장애인 복지법에 의해 설치되었으며 전문성을 가지고 장애인 학대 관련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국 17개 시도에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은 어떠한 일을 할까요? 장애인 학대 신고, 조사, 지원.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은 장애인 학대 신고를 받고 조사를 하며 피해 장애인에게 맞는 지원을 합니다. 누구든지 장애인 학대를 알게 되면 신고해야 하며 미등록 장애인도 지원합니다. 장애인 학대 예방. 장애인 당사자, 신고 의무자, 학생 등 대상에 맞게 장애인 학대 예방 교육과 인권 교육을 진행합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장애인 학대를 알리고 장애인 학대 신고를 독려하기 위한 다양한 홍보 활동을 합니다. 연구와 정책 제안. 장애인 학대와 관련된 연구를 하며 제도 개선과 더불어 정책을 제안하고 예방을 위한 교육 자료를 개발합니다. 대외 협력. 피해 장애인의 피해 회복과 다양한 지원을 위해 지역사회 유관기관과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상호 협력합니다. 혹시 주변에 이러한 상황이 있나요? 장애인의 집에서 울음소리, 때리는 소리가 자주 들리거나 장애인이 돈을 받지 않고 일을 하고 있거나 누군가가 장애인의 돈을 함부로 쓰고 있다면 바로 1644-8295로 신고해 주세요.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에서 여러분을 지원합니다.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은 앞으로도 장애인 학대를 예방하고 피해 장애인을 지원하여 장애인 학대가 재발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애인 학대 없는 사회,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이 함께합니다.
장애인 학대 신고 1644-8295.